또 신경계를 자극을 해서 얘가 이제 불면증 같은 것도 동반을 시킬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니코틴도 몸에 안 좋고 타르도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발암물질입니다. 이런 걸 먹으면 몸에 좋을까요?
아니요.
안 좋죠. 그리고 네 번째, 일산화탄소입니다.
최대 징역 몇 년?
저요!
요셉.
15년.
땡. 2.
20.
땡.
또 해도 돼요?
아니요. <laughs>
뭐야, 이 아줌마는 여기까지 따라왔어요?
너 술 마시면 안 돼.
아니, 왜 이렇게 따라다녀요? 그만 좀 따라다녀요.
너 술 마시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? 눈 있으면 이 팔을 봐, 이 문신.
아니, 그게 뭔데요? 아니, 술을 왜 계속 못 마시게 하는 거예요? 이렇게 분위기가 좋고 이렇게 재밌는데, 아니 이걸 어떻게 포기하냐고요?
아니, 아저씨가 진짜 말하면 가장 후회되는 게 뭐예요?
처음.
네? 처음이요?
아무 생각 없이 시작한 이 처음을 난 증오해요. 시계빵.
어떡해. 벽 아저씨 왜 못했어? 왜 못했냐고.
내 모든 삶의 유일한 낙이네. 술과 담배에 내는 배신을 안 한다네. 이뻐. 너도 그러니 나도 그렇다네. 우리 동지간에 술과 담배로 끈끈해진 우리!
그렇지 않아, 그렇지 않다네. 술과 담배 너를 또 호들을 친다네. 그리고 또 다른 이유가 있다네. 예술 믿는 우리에겐 더욱더 안 좋다네.
왜.